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가 고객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누구나 좋아하고 누구나 선망의 대상이 되는 독일의 프리미엄 세단 벤츠의 차량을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키로수가 고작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금액대가 정말 저렴하게 나와서 저희가 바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정말 짧은 키로수에 금액까지 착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 정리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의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이천오백팔십만 원, 이천오백팔십만 원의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이 흰색 바디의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썬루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흰색 썬루프 꿀조합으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아래쪽에 틴팅 컨디션 확인해 보면 정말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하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범퍼나 앞쪽에 본넷 쪽 확인해 봐도 정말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확인해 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그릴도 안쪽으로 보시면 다이아몬드 그릴로 이렇게 깔끔하게 드레스업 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아래쪽 번호판 양옆을 봐주시면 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있는 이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아름답고 영롱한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도와 시인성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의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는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 휀다까지 쭉 한번 비춰보고 있는데 정말 도색 차이라든지 단차, 굴곡 전혀 없이 완벽하게 깔끔한 외관 컨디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부터 한번 봐드리면요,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도 한번 봐드리면 뒤쪽 타이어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걱정 없이 쭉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 틴팅 컨디션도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컨디션까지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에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까지도 정말 도색 어디 벗겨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개방해드렸는데 이 안쪽으로 깊이감이 상당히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 따로 적재 공간도 있기 때문에 물건 넣기에 정말 편리한 모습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또 안쪽에 오염도 확인해 봤을 때 안쪽에 어디 오염도 있는 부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조수석 쪽도 측면부 보여드리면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 쭉 사선으로 비춰봤을 때 정말 문콕 하나, 단차나 도색 차이 정말 느껴볼 수 없을 만큼 완벽한 도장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벤츠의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e클래스 차량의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의 가죽 시트가 어디 하나 구겨져 있거나 뜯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일, 이, 삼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그 앞쪽으로는 전동 시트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삼 단으로 열선 시트 기능까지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바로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차량에 바로 탑승을 해봤는데요. 시동 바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당연하게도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유입되는 디젤음은 있지만 이렇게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느껴지는 잔진동 없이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면요. 먼저 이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깔끔한 썬루프까지 굉장히 개방감 좋게 잘 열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열리고 닫힐 때 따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이 위쪽으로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이셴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그 우측으로 보시면 벤츠의 정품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센터 fascia 부분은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지피에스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핸들 조향했을 때 핸들과 연동이 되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양쪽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터치 형식의 조그 셔틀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좌측으로는 driving mode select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카메라 view 버튼, 오토 스탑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그 우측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볼륨 조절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면요, 연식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사용감 전혀 하나도 없이 깔끔한 가죽 컨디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우측으로 한번 보시면 음성 인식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 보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완벽하게 잘 작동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뒤편으로 보시면 앞쪽에 에이치유디 기능을 on off 할 수 있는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뚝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제 앞쪽에 트립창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립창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육만 육천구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다라는 거 나와 있고요. 따로 계기판에 떠있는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앞쪽에 전면 유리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차량의 일 열 시트와 옵션 공간감까지 만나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과 옵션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E클래스의 이 열에 제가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벤츠의 차량답게 딱 앉았을 때 착좌감이 굉장히 편하다는 느낌 들고 있고요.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도어 트림 쪽을 한번 봐주시면 열선 시트까지 삼 단으로 들어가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겠는데, 이 시트 이 열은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한번 비춰봐 주시면 정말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하게 잘 관리된 헤드라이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벤츠 E클래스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만나봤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벤츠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엔진 사운드 가까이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음까지 들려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외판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완벽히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가성비 넘치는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단독적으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금액 이천오백팔십만 원, 이천오백팔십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많은 매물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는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